7월 4일입니다. 이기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계시록 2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 또 자칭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에게서 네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보아라, 악마가 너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한다. 너희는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다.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버가모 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날카로운 양날 칼을 가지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어디에 거주하는지를 알고 있다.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그렇지만 너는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또 내 신실한 증인인 안디바가 너희 곁 곧 사탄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는 않았다. 그러나 나는 네게 몇 가지 나무랄 것이 있다. 너희 가운데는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발람은 발락을 시켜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올무를 놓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한 일을 하게 한 자다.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그러니 회개하여라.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속히 너에게로 가서 내 입에서 나오는 칼을 가지고 그들과 싸우겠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감추어둔 만나를 주겠고 흰 돌도 주겠다. 그 돌에는 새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 돌을 받는 사람 밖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아멘. 서머나 교회하고 버가모 교회는 그 황제 숭배의 중심지에 있는 교회들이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황제 숭배를 거부하며 믿음을 굳게 지켰습니다. 특히 서머나 교회는 극심한 환난과 가난을 견디며 믿음을 지켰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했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인정해 주시냐면 사실 너는 부요하다, 부요하다. 이 부요하다는 것은 영적으로 부요하다는 것이고, 우선적으로 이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굳건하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굳건하고, 더 나아가서는 결국은 이제 믿음을 잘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이웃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두 번째로는 이제 자칭 유대 사람들이라고 하는 자들에게서 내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데 그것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니까 로마의 어떤 그 핍박만이 아니라 이제는 유대 사람들까지도 예수 믿는 서머나 교회 사람들을 이제 비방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들 유대교에서 이제 떨어져 나갔다라고 해서요. 근데 사실 비방하는 그 사람들은 진정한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 왜냐하면 진정한 유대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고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야 될 텐데 너희를 비방한다는 자체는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짓이다. 사탄의 무리다. 그러니 그들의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관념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죠. 자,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것은 고난을 또 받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 뭐 황제 숭배 사상을 거부했으니까 로마로부터 또 유대 사람들로부터 이제 고난을 받을 것이지만 악마가 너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한다. 이건 지목에 집어넣죠. 그렇지만 그것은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니까 짧은 기간이니까 참고 견뎌라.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사는 그런 상을 주겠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 귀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것은 예수의 영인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교회들에게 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말씀을 잘 듣고 죽도록 충성하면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이제 확실하게 예수님 재림하셨을 때 이제 둘째 사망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 둘째 사망을 해를 받지만 믿는 사람은 전혀 그런 해를 받지 않게 될 것이다 뜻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날카로운 양날칼을 가지신 분이다. 아까 서머나 교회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말씀하신다고 예수님을 표현했죠. 그러니까 그 서머나 교회 사람들한테는 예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요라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너희들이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셨다. 그것은 너희들 지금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있지만 예수님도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위로를 받아라 그런 뜻이고요. 버가모 교회는 날카로운 양날칼을 가지신 분이라는 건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런 분이시다.
그러면서 그 너희들이 살고 있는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얼마나 핍박이 심했겠습니까? 그렇지만 너희가 내 이름을 굳게 잡고 신실한 또 증인 안디바가 순교당할 때에도 너희들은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잘 지켰다 하고 칭찬을 해주셔요. 믿음의 그 정절을 지켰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너희 가운데 있다, 일부. 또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왜 발람의 가르침에 문제가 있냐면 결국은 우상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한 일을 하게 한 자이기 때문에 니골라당도 역시 로마에게 타협해라 하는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자들을 회개하게 하라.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속히 너에게 가서 내 입에서 나오는 칼을 가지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과 싸우겠다라는 것이죠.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 하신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이라고 하는 것이니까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 이제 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내가 감추어둔 만나를 주겠고 흰돌도 주겠다. 이 감추어둔 만나라는 것은 생명나무의 열매죠. 양식이니까 이것은 영원한 생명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흰돌도 주겠다. 근데 흰돌에는 새 이름이 적혀 있다 그랬어요. 이것도 완전히 이제 예수님 오실 때 새 이름을 적혀 있는 흰돌, 그 천국 잔치의 초대장이라고 그래요, 이걸. 그래서 그 흰돌을 가지고 이제 가면은 자기 감추 이름, 새 이름 적혀 있는 것을 가지고 가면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이걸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2장 2절에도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그랬어요. 우리가 천국에 가서는 다 이름이 새 이름으로 주시는 또 이름을 받게 될 것이죠. 자, 그러므로 두 교회 다 결국 이기는 사람에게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해주실 것이고, 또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춰둔 만나와 흰돌도 주게 하셔요. 그래서 흰돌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초대장이니까 잘 들어가서 영원토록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찬송하며 살게 하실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오늘날의 현실에 주어진 엄청난 환난 또 궁핍도 이겨나가는 부유한, 영적으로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